작한 채로 내려왔다. 뭘로? 뭘로 해줄게. 서버실에 머리 리장. 소버실랑아 대이트하고 있고. 이게 예, 이게. 예. 예. 애쉬 시쉬쉬월뱅이 잡아 가잖아 에이시 쉬애시네 쪽으로 간다고 제발 완시 이스 얘가 <놀람> 하루종일 카나로 죽여주고 있는데 왜 거길 자꾸 돌아 보고 있어 액티비티 킹을 이오 컨테이너 1 4 2007 어 깜짝이야 씨. 어어 <laughs> 어, 내가 이 뺏었네. 너개생끼 독전 새끼 못이.